<clears throat> 하던 걸 마저 이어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컨트롤러에다가 post mapping으로 만들어 볼게요. 뭐라 만들까? <clears throat> 제가 필요한 게 이제 article ID죠. Article ID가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여기서 좀 찍어볼게요. 얘가 article ID를 찍어야 돼요. Write에서 잠깐만, article ID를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요. 얘가 지금 작성이 안 돼 있죠? 작성이 안 돼 있을 때 article ID 어떻게 찍냐? 이건 일단 아이디 없이 만듭시다. <clears throat> 아이디를 만드는 방법이 좀 복잡해질 것 같아서 문자를 parsing을 해서 이거 찾아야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런 방법은 좀 복잡하니까 <clears throat> 좀 간단하게 합시다. String을 반환해주는 <clears throat> create image URL을 하나 만들게요. 얘는 param을 받지 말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합시다. Multipart 파일 타입에 파일 하나를 받아올게요. 얘는 request param으로 파일을 그냥 넣어줄게요. Request param <clears throat> 에 <clears throat> 이 이름을 파일로 해주고 <clears throat> 이 파일 객체에다 뭐 할 거냐면 이미지 컨트롤러에 있는 거 똑같이 복사할게요. 이 만드는 이 로직 있죠? 이걸 넣겠습니다. 자, 이 로직을 넣어줄게요. 파일에다가. 근데 이걸 받아와야죠, 일단. Required args constructor 해주고 <clears throat> private final <clears throat> AWS 서비스를 받아오겠습니다. 얘랑 private final article image service.
를 받아올게요. <clears throat> 이 두 개가 있다면 얘가 문제인데 얘가 뭐가 문제냐? 얘를 에러를 좀 처리해주겠습니다. 아마 try catch로 감싸주라고 할 거예요. Exception 넣어주고 article 없이 넣는 것도 하나 만들어 줄게요. Create method를 넣어주는데 얘랑 똑같이 하면 되죠. 잠깐만. <coughs> 얘는 S3 이미지를 받아야 되니까 자, 얘는 필요 없어요. 일단 이렇게 합시다. 이건 안 해도 돼요. 이미지 URL만 있으면 되죠. 저희는 뭐 하면 돼요? Return? 얘를 return 해주면 되죠. <coughs> 자, 지금 뭐 한 거냐면 원래는 이제 걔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이제 이렇게 <clears throat> 일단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지 않고 이 파일 <clears throat> 저장 URL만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데이터베이스에 지금 안 넣었어요. 이러면 이미지 컨트롤러에서 할 필요가 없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뭐 구조는 이렇게 짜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걸 보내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 blob 데이터 있죠? 얘를 어디로 보내냐면 폼 데이터를 하나 만들게요. 는 const form data는 new form <clears throat> data라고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form data에 append로 파일 달아줄게요. 파일이랑 이 blob을 달아줄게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const data는 await 방금 만든 주소에 요청을 보낼게요. Method는 <clears throat> post고 URL은 http localhost에 80 뭐지? 8089에 article의 이미지였나요?
Article의 이미지로 보내면 되겠네요. <coughs> 그 다음 뭘 해야 되냐? 다음 좀 작성하던 거에서 볼게요. Writer에 어디로 보내야 돼? <coughs> 데이터에 form data 이렇게 보내면 되죠. 데이터는 form data <coughs> 이렇게 찍어볼게요. console log data 하고 찍어보면 <coughs> 이렇게 딱 이미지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되냐? <coughs> 8090으로 했네요, 제가. 8089. 네, 다시 해볼게요. <coughs> Insert image를 넣어주면 <coughs> 얘가 localhost 5000 말고 <coughs> 데이터 안에 지금 얘가 찍혀오죠? 이 파일 주소가. <coughs> 얘를 뭐 하면 돼요? 이 데이터 점 데이터를 어디다 넣으면 되냐? 여기다가 넣으면 됩니다. 되겠죠, 그러면? <coughs> 자, 한번 넣어볼게요. Choose file 이렇게 해주면 <coughs> 지금 보이시나요? 파일 업로드가 끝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딱 이미지 URL로 변환돼서 들어갔죠? 데이터베이스엔 없어요, 지금은. <clears throat> 데이터베이스엔 없는데, 자, 일단 여기까지 뭘 했냐? <clears throat> 저희가 원하는 이제 이게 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<clears throat> 에디터에 사진을 싹 한 번에 변환해서 넣어주는 hook까지 걸어줬어요. <clears throat> 별로 안 어렵죠? 그냥 어떻게 동작하는지 구조만 알고 있으면 <clears throat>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 description 넣으면 이제 되겠죠. 사용자가 React 이미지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Description은 뭐 여기는 넣으면 어떻게 되나요? <clears throat> 이건 아마 그걸 거예요. 이렇게 하면 <clears throat> 자, 얘를 검사를 좀 해보면 <clears throat> 얘 있죠? 얘가 아마 alt로 들어갈 겁니다. 얘를 이렇게 콕 찍어보면 <clears throat> 이거 보이시죠? Alt React image라고 나오죠? 이게 이겁니다. 얘 설명이에요. 만약에 <clears throat> 이 뭔가 그림이 잘 안 나오게 된다면 그렇게 설명을 써줄 수 있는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일단 이미지 업로드 다 해봤고 제목 입력해서 한번 해볼게요. 오늘 배운 React 라고 해놓고 자, 한번 해볼까요? 완료? <clears throat> 오늘 배운 React가 하나 생기겠죠? 맨 위에 건가요? 맨 아래 거네요. <clears throat> 여기 사진 잘 들어갔죠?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사진 업로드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이런 필요 없는 건 좀 지워줄게요. 아, 잠깐만, 얘네도 필요 없는데. 이렇게 좀 작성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좀 주석을 누가 달아놨으니까 이걸 좀 쓸게요. <clears throat> 글 작성 시 이제 이미지 파일 주소로 변환. 여기까지 좀 찍어볼게요.